세계에서 플라스틱 사용량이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? 십 위는 나이지리아입니다. 나이지리아는 경제활동 및 도시화로 인해 플라스틱 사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구 위는 튀르키예입니다. 튀르키예는 인구가 많고 경제활동이 활발하여 플라스틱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팔 위는 독일입니다. 독일은 유럽에서 가장 큰 경제를 가지고 있으며 산업 및 소비 분야에서 플라스틱 사용이 많습니다. 칠 위는 러시아입니다. 러시아는 넓은 영토와 많은 인구를 가지고 있으며 산업활동이 활발하여 플라스틱 사용이 높습니다. 육 위는 일본입니다. 일본은 소비 문화가 발달하여 플라스틱 사용량이 많습니다. 오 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. 인도네시아는 인구가 많고 경제 성장이 계속되어 플라스틱 사용량이 높아지고 있습니다. 사 위는 브라질입니다. 브라질은 산업활동이 활발하여 플라스틱 사용이 높습니다. 삼 위는 인도입니다. 인도는 인구가 많고 도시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플라스틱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미국입니다. 미국은 소비 문화가 발달하고 다양한 산업이 발전하여 플라스틱 사용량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일 위는 중국입니다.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구와 빠른 경제 성장을 가지고 있어 플라스틱 사용량이 높습니다.